자, 기울기가 자, x가 증가할 때 y도 증가하는 1차 함수는 기울기가 양수입니다. 기울기는 x의 계수를 뜻하는데요. X의 계수가 양수인 애를 선택해야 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은요. 그래프가 위로 향한다는 건데요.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향하는 거는 기울기가 양수입니다. 기울기가 양수인 기호를 써주시기 바라고요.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하나가 플러스고 하나가 마이너스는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기울기가 음수인 거는 x의 계수의 부호가 음수인 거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y축에 가장 가까운 그래프는 우리가 정비례 반비례에서 했는데요. Y축에 가깝다는 거는 기울기의 절대값, 기울기의 절대값이 가장 큰 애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기울기 x의 절대값이 가장 큰 쪽이 y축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러면 절대값을 보기 때문에 부호를 무시하고 x의 계수의 절대값 기역은 2가 되고요. 니은은 x의 계수의 절대값 3분의 1이 됩니다. 디귿은 x의 계수의 절대값 1이 되고요. 리을은 x의 계수의 절대값 5가 됩니다. 미음은 x의 계수의 절대값 5분의 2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계수의 절대값은 누가 될까요? 네, 리을이 되겠죠? 예, 그래서 다시 한번 y축에 가장 가까운 그래프는 기울기 x의 계수의 절대값이 가장 큰 그래프를 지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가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 1차 함수는 여러분이 그림을 그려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한번 안 보고 그려볼게요. 3, 4분면이 지나지 않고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게 되면은 1, 2, 3, 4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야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보고 아, 기울기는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구나. 그러면 기울기는 음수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y축에 걸쳐 있는 거는 원점 좌표에서 위에 있기 때문에 아, y절편은 0보다 크구나 이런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이고 y절편이 양수인 거를 찾아볼까요? 자, 기울기가 음수이고 y절편이 양수인 게 보이시나요? 네, 기울기가 음수이고 y절편이 양수인 기호가 보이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6번 같은 경우는 X값이 1만큼 증가할 때 y값이 1만큼 감소하는 1차 함수는 무엇이냐? X가 그럼 기울기 뜻이 이겁니다. 1만큼 증가할 때 y가 1만큼 감소한다는 거는 이게 기울기죠. 지금 물어보는 문제가 기울기입니다. 그러면 기울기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1입니다. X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인 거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될까요? 네, 보이죠? 네, 이렇게 됩니다. 또 그래프가 오른쪽 아래로 향한다라는 거는 뭐라 그랬죠? 오른쪽 위로 향하는 거는 기울기가 양수인 거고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거는 기울기가 음수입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인 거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기울기라는 거는 x의 계수를 말합니다. X의 계수가 음수인 거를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x축에 가장 가깝다라는 거는 자, 우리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x축에 가장 가깝다는 거는 아까 말한 y축에 가장 가까운 거에 반대입니다. 그래서 기울기 x의 계수, 기울기가 x의 계수죠. 계수의 절대값이 어때야 돼요? 가장 작은 수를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면 땅바닥에 엎드린 x축에 가장 가까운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가장 가까운 거, x의 계수의 절대값이 가장 작은 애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2, 1, 5분의 2, 3분의 1, 5. 그러면 누가 가장 작나요? 분수가 5분의 2와 3분의 1이 나오는데요. 5분의 2는 0.4 정도 되고요. 3분의 1은 1 나누기 3을 해보세요. 0.3333 되겠죠? 그러면 가장 작은 게 니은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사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그런 그래프는요. 여러분 사사분면을 안 지나려면 2, 1, 2, 3, 4 중에서 사사분면이 안 지나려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 오른쪽 위로 향하니까 기울기가 어때요? 기울기가 양수고 y절편도 어때요? 예, 양수가 되겠죠? Y절편 기울기가 양수인 애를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울기와 y절편이 양수인 게 보이시죠? 네, 찾아주시면 되고요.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0,4라는 거는 y절편이 4라는 거죠. 그래서 y절편이 4라는 거 보이나요? 네, 답이 두 개가 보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자, 볼게요. 오른쪽 아래로 향하니까 기울기는 음수가 되겠죠? 기울기는 A에 뜻합니다. A는 음수가 되고요. 자, B는 y절편입니다. Y절편은 y축에 걸치는 좌표, 점의 y좌표를 말하는데요. 원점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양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는요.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기울기는 양수가 되고요. Y절편은 또 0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양수가 되겠습니다. 3번은요. 오른쪽 위로 향하기 때문에 기울기는 양수가 되고요. Y절편은 Y축의 0보다 아래이기 때문에 Y절편은 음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볼까요? 자, 이번에는요. 다른 게 다음 이 1차 함수의 그래프의 특징이 조금 다르게 나온 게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자, 마이너스 x 더하기 b라고 나왔는데요. 이 자체 내 그림의 기울기를 여러분이 보시면 양수가 나오죠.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 양수입니다. 그런데 이 함수식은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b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라는 자체가 기울기가 됩니다. 이 마이너스 a가 양수이면은 그냥 a는 뭐가 될까요? 네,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a는 음수가 되고요. y절편 b는 어떻습니까? 위로 올라갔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자, 6번도 볼게요. 자, 오른쪽 아래로 향했으면 여러분 뭐라고 말하죠? 오른쪽 아래는 기울기가 음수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요 식의 기울기는, 이 함수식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를 가지고 기울기가 음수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a는 기울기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가 음수면 a는 반대로 양수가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이 양수죠? 그래서 b는 양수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해주시고요. 하나만 더 가지면, 자, 또 하나. 자, 오른쪽 위로 향하고 있고요. 이 함수식은 지금 마이너스 ax 플러스 b입니다. 오른쪽 위로 향하면 기울기는 양수입니다. 기울기에 해당되는 애가 마이너스 a인데요. 얘가 양수입니다. 마이너스 a가 양수면 a는 음수가 되겠죠? 그리고 y절편이 0보다 밑에 있으니까 y절편은 또 음수가 되겠습니다.